아니 근데 원래 상식적으로는 많이 힘드시죠?
아니 그건 확인. 아, 많이 힘드시죠.
그렇지.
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아,
맞습니다.
변호사님 그거 맞지 않아요?
예, 많이 힘드시죠?
예.
어, 많이 힘드시죠.
어려우시죠?
온 세상에 다 알고 있는데.
어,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
어,
더 열심히 하도록 저 저부터 열심히
음. 그래.
어,
솔선수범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시는 게 맞죠.
음.
아, 야, 곽 수장.
예.
요즘에 경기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예.
음.
아, 곽 수장 좋은데.
어, 어.
거기서 조금 저는 아, 이건 참 아쉽다 싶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정치적 초기 콸콸콸.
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 아니 아니에요. <laughs> 정치 모릅니다.
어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나경원 부위원장 이야기로 좀 가봐야 될 텐데요.
예.
네.
아니 근데 지금 나오는 뉴스 보면 천하라, 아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해.
네.
자, 봐봐라.
네.
나경원 부위원장이 내가 이제 당권 출마 출마 쪽으로 마음이 굳어져
음. 음.
음.
간다라고 육 일에 딱 얘기를 하고 나서 대통령실에서 완전 박살을 낸다고.
그렇죠. 음. 박살을 냈죠.
아 진짜 가만 안 둬 막.
아,
욕만 안 했지 욕했죠.
어 정말
음.
어.
난리야. 뭐 새빨간 거짓말이니 뭐니 난리 쳤어.
음. 그렇죠. 음.
그러니까 나경원 부위원장은 자꾸 떠나라고 그러니까
음.
이게 완전 쫄았잖아. 그런데도 거기서도 이게 분이 안 풀렸는지 뭐 해촉 검토한다고 난리 쳤어.
그랬어요.
그러니까 나경원 부위원장이 알았어 그럼 내 사의 표명할게.
음.
음.
사의를 표명했어.
그렇죠.
그랬더니 대통령실에서는 우리는 그런 거 받은 적 없는데?
음.
음.
라고 이야기를 해.
음.
그러니까 이제 나경원이 다음 날 이거 나는 문자랑 전화 두 가지 다 했다.
다 했다.
그래, 아, 내용 증명 보냈어야지.
음.
두 가지 다 했다.
예.
예.
<laughs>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대통령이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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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자는 왔다 문자는 왔다 이렇게 한 거야.
<laughs> 예. 음, 음. 그렇죠, 그렇지. 문자도 갔으니까 실제로.
어.
음.
예.
그러고 나서는 너무 윤석열 대통령이 나경원 부위원장을 너무 애정해서 사, 사표를 수리할 수 없다는 거야.
어, 사의 표명을 받아들일 수가 없대.
이제 와서는 또
이
아.
해촉 검토한다더니 닥쳐 임마.
그러니까 오늘 이 애정이 많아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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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놈 진짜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빠따 쳐야 돼요.
맞다 쳐야 되잖아.
음.
이거는 진짜 빠따 쳐야지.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이 사람 장난치냐 지금.
진짜 장난치는 거잖아요,
음.
야, 나경원 좋고 싫은 걸 떠나서 유력 당권 주자다.
이거는. 어. 음.
음.
아니 그러니까요. 그래서 이거는 아니 싫으면 싫고, 아니 차라리 그러면 아니 우리 사의 표명 못 하겠다 하면 하는 거지 뭘 애정이 커서 뭘 해요 이거는.
어.
음,
아니, 아니 우리는 나경원 차라리 당대표 나가는 거 못 하겠다 이렇게 빨리 그만두는 거 우리는 납득 못 한다.
음,
대통령이 이거 굉장히 불쾌해한다.
음.
음,
사의 수리 이거 생각 뭐 시간을 갖고 고민해 보겠다.
음.
이러면 우리가 스토리가 그냥 이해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나경원을 이렇게 막 공격하고 뭐 하는 게 옳고 그른 걸 떠나서
음. 음.
네.
그냥 아 그래 뭐 이런 추세구나 이해는 될 텐데 여기서 갑자기 무슨 대통령이 애정이 뭘 커요. 상종 못할 인간이라고 그랬는데 방금까지.
<laughs>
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.
아니 이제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큰일 났어.
아, 그러니까 이게 막 진짜 주먹으로 감정이 실린 주먹, 송곳 주먹에 감정이 실렸다 싶을 정도로 <laughs> 굉장히 많이 이렇게 대통령실에서, 아니 저는 사실 이게 어떻게 보, 어떻게 보면 그 대통령실 비서실 수석급이 사선에 수도권 사선에 원내대표 유력 당권 주자를 그렇게 뭐 거의 새빨간 거짓말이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말이 되나요?
어, 아. 와. 이게 굉장히 모욕적, 모욕적이에요.
모욕적이죠.
예.
호가호위죠, 호가호위.
예.
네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러더니 오늘은 어제는 보니까 한덕수 총리까지 또 나서셨더라고.
아, 그분 웬만하면 잘 안
맞아요.
아, 그분 잘 안 나섰는데
나서는데.
가끔 좀,
어, 뭐라고 했죠, 한덕수?
나서셨어.
네, 가끔 좀 나서야 돼요, 그분은.
한덕수 뭐라고 했어?
어, 난 반대할, 난
어 그거 그
협의했는데 반대했다.
반댈세.
반대 다시 가져갔다.
예.
맞아요,
난
어.
맞아요. 음.
반댈세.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야, 그 다음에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저는 또 이게 국어, 대통령이 국어를 싫어한다고는 하셨지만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셨지만 사의 표명과 사표를 갈라서 얘기하시더라고.
음.
음.
사의 표명 문자는 맞았는데 사표를 제출한 건 아니다. 또 이렇게 얘기하세요.
아이고.
네, 그러니까
어떻게 봉투에 써가지고 내야 사표야. <laughs>
붓글씨로 써서 혈서 썼어야죠, 혈서.
벌써.
혈서 쓸 각오 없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그만두고 당대표 나옵니까 지금.
아, 아, 혈서는 그 이은재 씨한테 외주 맡기면 됩니다.
예. 그렇죠, 그 가짜 혈서, 가짜
네.
예,
혈서.
아,
외주.
그거 하면
아까진기 전문
아.
바로 사퇴하세요!
용어로.
이렇게 이제.
예. 아,
예.
전문 용어.
사퇴까지 연결되네.
그렇죠. 사퇴까지 바로 연결.
아, 사퇴까지 연결돼.
사퇴하세요! 예.
아.
저
아.
아.
저러니 당에서 이쁨을 받을 수가 없어.
저런이 보수 참칭이에요.
예.
예, 너는 그런 말 들어도 싸다.
아니, 백만 가야 될 거 아닙니까, 백만.
아, 백만 원 고맙습니다. 네.
예.
아니 근데 사실 이게 웃을 일이 아닌 게 사, 대, 지금 대통령실에서는요.
예.
대통령실 그리고 국민의힘의 그 유력 그 지도부들
음.
네.
지금 나경원 엄청 때리고 있잖아요.
그렇죠.
이거 유승민 전 의원이 표현했는데 이거 학폭 같다.
학폭.
어.
음.
완전 왕따.
왕따 맞아요.
어, 대장이 이렇게 딱 얘 미워하니까 주변에 있는 애들도 알아서 다 같이 욕해주고
알아서.
음.
따돌리고. 그래서 나는 대통령실하고 국민의힘에서 학폭 비판 앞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
<laughs> 그쪽에서는 답변이 준비되어 있잖아.
음.
정책에 대해서만 비판한 것이다. 정책 차별성을 <laughs> 보여준 것이지.
저는 오늘 저출산 그 정책에 대한 이야기 싹 뺐어요.
<laughs>
왜냐하면 그거 본질이 아니거든.
예. 본질이 아니에요. 본질이 아니에요.
어.
예, 본질이 아니고 사실 이렇게 놓고 보면 보세요.
예.
민심 유승민, 당심 나경원, 남은 건 뭐?
<laughs> 아.
윤심. 윤심의 힘이지 뭐. 죄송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?
아, 아니 뭐 그거 왜 또 저한테 확인을 하려고 그러세요? 내가 그렇게 쉽게 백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까 지금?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민심도 당심도 처음에는 아, 당대표는 당심이 뽑는 게 맞습니다라고 해서
<laughs>
네.
그렇지.
민심 삼십 퍼센트 있는 거 날렸잖아요.
자, 그래서 당신 나타났어.
네. 그래서 당심이 나타났어.
나경원이야.
그랬더니 어 당신도 아니네.
어.
어 새빨간 거짓말이네.
어.
애정하지만 당신은 <laughs> 출마하면 안 돼. 이렇게 되면 그 당심도 무시야.
와.
그럼 남은 게 뭐예요? 윤심만 남은 거예요.
음.
민심 당심 필요 없다. 윤심 오로지 윤심.
아.
윤심의 힘이죠. 이렇게 되면.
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시작이라고 봐요.
아, 근데 진짜 위험해.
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쫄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다 쫄아.
아, 맞, 맞습니다.
다 충성 경쟁하고 쫄고 막 조용히 있고 뭐 할 건데 유승민, 이준석 쳐내는 거는 상관없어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저희 당 주류에 있는 음.
음.
주류 언저리에 있고 있는 사, 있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유승민, 이준석은 나랑 다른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이 쳐내면 당해도 내 일은 아니지.
음.
근데 나경원이 당하는 거는 다른 문제거든요. 그럼 안전한 사람이
음.
그렇죠, 그렇죠.
없어요. 우리 우리 당에서 나경원이면은 주류 of 주류인데 원래 게다가 당원에서 친윤 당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저희 당의 인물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당한다 그러면 누가 안전해?
맞아. 음. 맞아요. 예. 그러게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처음에는 쫄아 있겠지만 가면 갈수록 야 이거
어. 네.
음.
이거 이거 약간만 수틀리면 이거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
그러니까.
나도 안전하지 않다.
갈수록 나도 안전하지 않다.
예.
아.
이 메시지 전 굉장히 안 좋다 보거든요.
아니 그래서 자 보세요.
네.
유승민이 당할 때 나경원이 방관자였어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결국 본인 또 당하는 거야. 이게 폭력의 논리입니다.
음, 음.
섭리고.
이게 이게 그 원래 서울대 법대 출신들이 고시 공부를 할 때 신촌파하고 그 녹두거리파가 있습니다.
그 뭐예요?
녹두거리는 뭐예요?
녹두거리가 그 고시촌, 서울대 앞에 신림동 고시촌 있는 데가
아, 신림구동. 예.
어.
녹두거리. 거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기서 공부해요.
어. 아 그래요?
예.
스터디 그룹 만들고.
어.
신촌파는 누구냐?
신촌?
예, 그 부잣집 자제분들이 신촌에 따로 모여서 공부하는 팀들이
아.
아, 고시촌 말고.
있었어요.
어.
고시촌 말고 신촌에서.
아 그래요?
어.
그러니까 녹두거리 쪽이 아니에요. 근데 이 나경원, 윤석열 이분이 신촌파거든요.
아, 두 분은 또 신촌파예요?
음.
근데 왜 사이가 안 좋아?
예, 두 분은 신촌파예요. <laughs> 워낙 부모님들이 다 사학재단 이사장님이시고
어.
아.
교수님이시고 하니까 신촌파라서 굉장히 오래된 인연이에요.
어.
굉장히 오래된 인연인데 그전 그전에 그 한번 저희가 나왔었잖아요.
또 왜 이래? 네.
사설 그 보수신문 사설인가 그쪽에서 나왔는데 결혼 이후에 윤석열, 김건희 두 분 결혼 이후에 모든 부부 동반 모임이 깨졌다는 겁니다.
음.
예, 보- 사설 나온 거지.
예, 예, 나왔던 언론에 나왔던 거예요.
어.
왜 그랬냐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같은 신촌파 그룹들 중심으로 부부 동반 모임이 있을 거
네.
예.
아닙니까?
음.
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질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을 윤석열 대통령께서 견디지 못하고 내가 이러면 나는 이 모임 안 가.
아. 아.
나는 와이프를 더 아끼지.
어.
아,
이거는
어, 최수종.
최수종이네. 어.
어, 이건 이것은
<laughs>
사랑꾼이시네, 사랑꾼이네.
순정에 관한 얘기입니다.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라
어, 최수종.
아, 어,
순정에 관한 얘기입니다.
션, 션.
어, 용산션.
션, 션.
<laughs> 용산 최수종.
예,
어.
어.
순정과 애정에 관한 얘기입니다.
아, 그럼
영.
그래서
윤석열, 나경원 두 분은 그러면 그 녹두거리파, 다수의 녹두거리파 법조계에서는 약간 마이너예요?
예, 예. 아, 그렇죠. 그, 근데 그렇지만 그쪽에서 또 모여 계셨던 분들이 워낙 배경도 있고 하니까.
아이, 그 녹두거리 넘어가서 가지고 술 많이 사셨죠. 후배들하고 구 년 동안 이제 막 다
<laughs>
아.
잘 어울리고 그러셨죠.
아니 뭐 또 윤석열 대통령 집도 신촌 서대문 쪽 그쪽이잖아요. 아버지 집 거기서 오래
네, 연희동.
어, 션.
살았고,
션.
어, 윤션열.
예, 그쪽에 사셨죠. 아.
아, 션.
<laughs> 윤션열.
아, 션.
그래서 그 애정전선에 이상이 생길 만한 어떠한 정치적 선택도 하지 않으시려고 하는 게 아닌가.
아.
아.